다 드셨어요?
아, 예, 너무 많이 먹었어요, 선생님.
잘 먹습니다.
어, 입가심으로 바꿨어 드세요. <laughs>
아, 밥값을 제대로 해야 될 텐데. <laughs> 걱정인데요.
감사해요, 아버님.
아유, 별 말씀을요.
매번 부탁드리게 되네요. <laughs>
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.
아버님 아니었으면 저희 고, 어, 막 고민했을 거예요.
아, 그래요?
네.
아니, 추억이죠, 뭐, 저희도.
하영이 아버님은 어, 안 하고 싶은데 하신다고 들었어요.
아, 이런 건 잘 못해서.
<laughs> 아니, 못해도 괜찮아요. 애들은 모르니까. <laughs> 이번에 경험 사서 내년에도 부탁드릴게요.
음. 또 <laughs> 네, 걸린 것 같은데, 이 원장님한테.
<laughs>
<laughs> 자.
형 벨트가 이렇게 하고 어떻게 해야 돼?
어. 이 끼는 게 하나 있던데?
아, 또 있어요?
어, 얘는 없나 보대요.
어,
그냥 뭐 이렇게 넣어야지 뭐. 이걸 좀 해볼까? 물이 있나? 내 지론은 이런 거는 반드시 참여한다는 게 내 생각이야.
네. 네. 아,
응, 충사 일로 와. 너도, 너도 이렇게 보면서 해. <laughs> 근데 누가 봐도 난데, 이거.
그 모자 남는 거 없어? 아니.